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행복한 하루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큐티 본문은 출애굽기 10장 21절에서 29절 말씀입니다. 오늘 큐티는 흑암 재앙이라는 제목으로 9번째 재앙에 대한 내용입니다. 말씀 질문입니다. 왜 바로는 모세를 쫓아냈을까요? 흑암은 여러분 혼돈을 의미하는 거죠. 그러므로 흑암 재앙은 아주 치명적인 재앙이고 죽음을 의미하는 거예요. 이전의 재앙들은 불편함, 재산의 손실, 질병을 가져왔다면 이 재앙, 흑암 재앙은 하나님의 창조 역사를 역행하는 거예요. 흑암의 혼돈을 가져오는 거예요. 죽음이 오고 있다는 것을 암시하는 거죠. 창조 전에 여러분 흑암이 있었듯이 흑암 재앙이 오면 창조 전으로 무의 상태로 돌아간다는 거예요. 생명이 없는 상태인 거죠. 앞이 보이지 않고 확실하지 않은 거예요. 보이지 않으니까 모든 것이 무너지고 더듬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결국 어둠에서 벗어나 빛으로 가는 유일한 길은 빛이신 하나님께로 돌아가 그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23절입니다. 그동안은 사람들이 서로 볼 수 없으며 자기 처소에서 일어나는 자가 없으되 온 이스라엘 자손들이 거주하는 곳에는 빛이 있었더라. 흑암 재앙이 오자 바로는 새로운 타협안을 제시합니다. 모두 가도 좋은데 양과 소는 남겨두라는 거야. 그전보다 훨씬 더 좋은 제안이긴 하죠. 그러나 모세는 그것을 거부합니다. 이유는 예배였습니다. 25절입니다. 모세가 이르되 왕이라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드릴 제사와 번제물을 우리에게 주어야 하겠고. 이스라엘은 예배 공동체입니다. 주님을 예배하기 위해 세워지고 선택된 공동체가 이스라엘입니다. 주님이 그들을 선택하신 이유가 그들이 좋도록 선택하신 게 아니라 그들이 하나님을 예배하도록 선택하신 거예요. 그러니 모세는 거절하는 거죠. 소돔성에서 롯의 아내가 남겨둔 재물을 생각하며 뒤를 돌아보았듯이 애굽의 재물을 남겨두면 언젠가 애굽으로 돌아갈 것만 생각할 것입니다. 진정한 예배를 드리려면 가축을 남김없이 광야로 가져가야 합니다. 결국 바로는 흑암의 재앙을 겪고도 이스라엘을 보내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모세에게 눈에 띄지 말라고 협박하면서 쫓아냅니다. 이 일은 결국 바로에게 주어진 모든 구원 계획을 스스로 발로 차버리는 것이었어요. 사실 바로는 모세를 내쫓을 것이 아니라 모세와 가까이 해야 했습니다. 그래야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구원을 얻을 수 있었던 거죠. 하나님의 사람이었던 모세를 내쫓으니 하나님께도 결국 바로가 버림을 받은 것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흑암 같은 사건이 왔을 때 말씀의 빛이 있는 공동체에 잘 속해 있습니까? 나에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권면과 책망을 해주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오늘의 원포인트입니다. 구원 공동체에 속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마련하신 구원의 공동체, 교회에 속해 계속해서 함께해야 됩니다. 모세와 같은 주님의 사람에게 붙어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의 구원의 길이 안전해집니다. 오늘 하루도 교회 공동체, 속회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하고 나의 가정사역 역시 구원 공동체로 세우기 위한 기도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구원 공동체에 속해 있기 원합니다. 예배 공동체에 속해 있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람과 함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나의 구원을 위한 좋은 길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하시고 언제나 주님과 함께하는 그 공동체에 포함되어 있기를 힘쓰는 축복된 하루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